앗! 스트레스. 그리고 날씨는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이럴 때에는 뜨끈하고 화끈한 걸 먹어줘야지. 그래서 마라탕을 주문했는데 크림새우도 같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믿고 먹는 크림새우 소림마라가 오늘 정기 휴무더라고요. 또 다른 데서 크림새우 잘못 시키면 엄청 조그맣게 와가지고 더 막 이렇게 스트레스 쌓이잖아요. 그래서 크림새우는 중국집에서 시켰습니다. 소짜리인데 37,000원. 아! 스트레스. 아, 그래도 37,000원이면 어느 정도 좀 퀄리티는 보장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좀 하고 있는데 이따가 한번 어떻게 오는지 보시죠. 크림새우가 먼저 왔어요. 자, 보이시나요? 중새우 크림소스 37,000원, 배달비 2,000원까지 해서 39,000원입니다. 제가 오늘 이거 얼마를 쓰는 거야 이거. 하지만 새우가 토실토실하다면 괜찮죠? 냄새는 좋은데? 오, 좋아! 야, 요런 크기입니다. 요런 크기. 새우 먼저 한번 먹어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새우 먼저 먹어보려고 했는데 마라탕까지 같이 준비해서 먹을게요. 아, 뭔가 타이밍이 너무 좋은데? 그죠? 이야, 꿔바로우 마라탕. 이야, 맛있겠다. 자, 그러면 크림새우 먼저. 오, 크다. 시작이 좋아. 아, 너무 맛있다. 야, 이게 팽이버섯이야, 옥수수면이야. 아, 마라탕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8개월 만에 먹거든요? 나 왜 안 먹고 있었냐 도대체.
아, 이거 죽순을 먹으니까 어렸을 때 검도 배웠던 생각이 난다. 죽도로 하잖아요. <laughs> 아, 그리고 전 여자친구랑 담양 죽녹원 갔던 것도 생각이 나네. 그때도 완전 눈 내리는 겨울에 갔었거든요. 어? 아, 지금 안 해. 그죠? 전 여자친구였을 때. <laughs> 아, 이 집이 꿔바로우 잘해요. 아, 맵기도 너무 잘 골랐다. 이게 신라면보다 매운데 불닭보다 안 매운 단계예요. 탁월한 선택이었어.
몇 마리지 이거? 9마리? 37,000원에 새우 9마리면 4, 9, 36. 한 마리에 4,000원 꼴. 난 3마리만 먹으면 <laughs> 됐는데. <laughs> 안 돼! 이런 걸로 기분 해치면 안 돼. 야! 아직도 6마리나 더 먹을 수 있다니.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야, 지금 배부르면 내일 아침에 먹어도 되겠다. 아니, 정 배부르면은 새우가 튼실하니까 잘라서 새우볶음밥 해먹으면 아주 오늘 좋은 날이네요. 그죠? 뭔가 딱딱 잘 맞아떨어져. 와, 클리어. 아, 너무 잘 먹었다. 마라탕은 참지. 마라탕.